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교수님께서 연구자의 길을 걷기로 결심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예, 저는 어릴 때부터 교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교수가 가장 자유롭고 또 가장 보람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교수가 어떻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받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가 법대 들어왔을 때 가령 판사가 되는 길은 상당히 명확해 보였습니다. 사법시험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 거두고 또 사법연수원에 들어가서 좋은 성적으로 수료하면 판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연구자의 길을 걸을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는 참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다만 그 당시 우리 법대 교수님들을 보면 외국에서 유학을 하시고 또 박사학위를 취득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학 갔다 오면 교수가 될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외국 유학 갈 형편은 안 됐고 또 뭐 그렇게 할 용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명확히 보이는 판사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 그래도 공부에 미련이 있어서 뒤늦게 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석사학위, 박사학위 취득하고 또 법관으로 재직하면서 하버드 로스쿨에서 엘엘엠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학교에 채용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제가 판사로서의 삶을 굉장히 사랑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재판하는 것보다는 어, 연구하고 가르치는 것이 더 행복하겠다고 생각해서 교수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인생에서 한 결정 중에서 가장 훌륭한 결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교수님께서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관해서 연구해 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의미를 두시는 연구가 있다면 어떤 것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질문하신 대로 다양한 주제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도 굳이 정리를 하자면 우선 저는 그 민법학의 사상적 기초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령 계약법의 사상적 기초라든지 불법행위법의 사상적 기초라든지 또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소유권의 문제라든지 하는 그런 근원적인 문제에 대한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분야의 연구를 지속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민법학의 현대적 변용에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한때는 지적재산권을 공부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한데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천 년 동안 쌓아온 여러 가지 민법학의 지혜들, 뭐 소유권의 법리도 있을 수 있고 불법행위법의 법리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현대적인 문제들, 특히 과학기술과 관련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어떠한 규범적인 지혜를 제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라든지 뭐 데이터 보호라든지 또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차의 책임 같은 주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글을 써왔고, 또 앞으로도 연구를 지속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국법을 외국에 알리는 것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뭐 국제규범 형성 과정에 참여하기도 하고 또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한국법을 외국에 알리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한국에 있는 여러 가지 법학적인 성과물들이 세계 법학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어, 교수님께서 연구자의 길을 걸으시면서 가장 어렵다고 느끼시는 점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연구자로서 겪는 어려움이 많이 있겠죠. 그런데 제가 제일 어렵다고 느끼는 것은 새로운 기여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 논문은 소장이나 준비서면과 달라서 단순히 기존의 내용을 잘 정리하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자신의 새로운 생각, 새로운 관점, 새로운 분석 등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런데 뭐 가령 제가 논문을 쓸 때 새로운 생각이라고 느껴서 시작했는데 문헌조사 과정에서 이미 언젠가 어디선가 또 누군가가 비슷한 생각을 하고 비슷한 연구를 했다는 점을 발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크게 실망하고 낙담하죠. 하지만 거기서 주저앉지 않고 계속해서 저희 새로운 생각을 발전시켜 나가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가장 힘든 일이면서 또 가장 보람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음, 교수님께서는 그 단기 하루 또는 장기 한 달 혹은 일 년 계획을 어떻게 세우고 시간을 운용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기 계획은 없습니다. 어, 교수들이 생각보다는 상당히 다양한 일들을 하기 때문에 어떤 일들이 있는지에 따라서 계획이 많이 달라집니다. 어, 비유를 하자면 한 접시를 열 개 정도 동시에 돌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땐 이 접시 돌리다가 또 저쪽 접시가 떨어질 것 같으면 또 저쪽으로 달려가서 다른 접시를 돌리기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연구의 지향점은 있지만 그 연구의 지향점을 마음에 두고 하루하루 충실히 살아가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때그때 처리해야 될 일만 처리하면서 정작 학자로서 해야 될 깊이 있는 고민이나 생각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도 가급적 어, 혼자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려고 노력합니다. 주로 산책하거나 샤워하면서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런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저에겐 가장 큰 과제이고 또 그렇게 할 때 학자로서 가장 기쁩니다.
어, 이어지는 질문일 수 있겠는데 연구자에게 가장 필요한 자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도 여쭙고 싶습니다.
예, 저는 연구자에게 열린 마음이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연구자에게 필요한 다른 자질들이 많이 있겠죠. 연구자는 성실해야 합니다. 또 어느 정도 똑똑해야 합니다. 그리고 연구자는 협업을 잘할 수 있어야 하고, 또 법학을 하려면 외국어 능력이 뒷받침되면 좋습니다. 하지만 뭐 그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 열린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학자들이 혼자 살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도 민법학을 전공하지만 글쎄요, 제가 그 민법에 대해서 일 퍼센트나 알고 있을까요? 그래서 결국은 다른 사람의 지혜를 빌리고 또 그 지혜로부터 배우는 자세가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자기 생각만 옳다고 느끼고 눈을 닫고 귀를 닫고 마음을 닫으면 자신도 발전할 수 없고 학계도 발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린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자의 길을 걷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한 조언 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그 배움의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배움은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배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그 배움 그 자체로부터 느낄 수 있는 그 순수한 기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뭔가 모르는 것을 새로 알게 됐을 때, 또 기존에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더 명확히 알게 되었을 때, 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여러 지식들이 체계적으로 연결될 때 굉장히 큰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그런 연구자로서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학문후속세대 양성센터가 있는 것이고, 마침 제가 그 센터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도 앞으로 학생들이 연구자로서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를 제공하고 싶고, 또 그걸 통해서 모든 학생들이 교수가 될 수는 없겠지만 넓은 의미의 학자, 특히 학자적 실무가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실무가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는 깊이 고민하고 통찰하는 실무가들, 저는 그 사람들 학자적 실무라고 부르는데 그분들이 학계에 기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그런 학자 또는 학자적 실무가 될 수 있도록 이 센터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